매일 먹는 과일, 물로 깨끗하게 씻은 줄 알았는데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씻은 다음에 이 물 색깔 보이시죠? 맑은 물이었던 게 이렇게 탁하게 변했어요. 씻었다고 안심했는데 사실은 제대로 씻은 게 아니었더라고요. 실제로 더블유에이치오 조사에서도 과일, 채소의 잔류농약 대부분이 껍질 표면에 남아있는 형태라고 하죠. 그래서 아무리 물로 씻어도 잔류농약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라는 거예요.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특히 더 신경 쓰이잖아요. 그래서 찾게 된 게 바로 이겁니다. 이건 큐엘로라는 살균 세척기인데요. 물만 넣고 버튼만 누르면 끝이에요. 세제도 복잡한 세팅도 필요 없죠. 그냥 물을 붓고 과일만 넣고 버튼만 눌리면 되는데요. 단순히 물로 헹군다가 아니라 물 자체를 수산기로 바꿔서 씻는 방식입니다. 안에 보면 전기가 통하는 특수한 금속판이 들어있죠. 이게 물에 닿은 상태로 전기가 흐르면 물이 잠깐 동안 수산기로 바뀌는 거예요. 티타늄 소재의 백금 도금이라 더 강력한 수산기를 만들어주죠. 쉽게 말해서 물이 세균이나 농약 찌꺼기를 산소 방울로 태워 없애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세제를 쓰지 않아도 물 자체로 살균이 되는 거죠. 세척이 끝나면 그 물은 다시 그냥 물로 돌아갑니다. 잔류 성분이 남지 않아서 아이 식기나 과일에도 안심이죠. 비슷하게 생긴 초음파 세척기랑은 완전히 달라요. 초음파 세척기는 물리적으로 진동을 줘서 때를 떼는 방식이라면 큐엘로는 물 자체를 수산기로 만들어 세균을 산화시켜 없애는 화학적 세척기예요. 물리적인 진동이 없어서 진짜 무소음입니다. 조용한 밤에도 작동음이 거의 들리지 않죠. 이 세척기는 네 가지 모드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 먼저 씻기 모드는 밥그릇이나 수저, 유리컵, 젖병 같은 걸 살균하는 용도입니다. 일반 식기 세척기는 고온으로 물로 세제와 함께 때를 밀어내지만 큐엘로는 화학 세제를 쓰지 않죠. 대신 전기분해로 만들어진 수산기가 식기 표면의 세균, 냄새, 곰팡이균을 화학적으로 제거해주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유아 식기나 젖병 세척에도 안심이죠. 다만 음식물 찌꺼기나 기름기는 미리 헹궈줘야 합니다. 그래야 살균 효율을 높일 수 있죠. 또 매일 밥 짓기 전에 쌀 씻는 거 은근 귀찮잖아요. 근데 큐엘로에는 곡류 모드가 있어서 쌀이나 잡곡을 물에 넣고 버튼만 누르면 표면에 남아있는 먼지, 농약, 세균까지 제거해줘요. 전 실제로 이걸로 씻은 쌀로 밥을 지었는데 밥맛이 깔끔하고 냄새도 덜 나더라고요. 불리기 기능은 없으니 세척 후에 한번 헹궈서 바로 밥솥에 넣으면 됩니다. 과일이나 채소 세척은 정말 추천합니다. 복숭아, 배, 샤인머스켓을 넣고 돌려봤는데 세척이 끝나면 물이 약간 노르스름하게 변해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농약 성분, 미세먼지, 세균이 산화되면서 나온 결과라고 해요. 그리고 세척할 때 복숭아 색깔이 예쁜 부분을 넣었는데 세척이 끝나고 나니 복숭아가 뒤집어져 있더라고요. 물이 움직이면서 곳곳을 깔끔하게 세척한 것 같아 안심되더라고요. 세척 후에 바로 먹어도 되지만 맑은 물로 한 번 더 헹궈주면 완벽합니다. 그리고 어패류 모드도 있습니다. 조개, 홍합, 꽃게처럼 껍질이 있는 해산물 세척용이에요. 물리적으로 모래를 빼주는 건 아니라 해감은 따로 해야 하지만 표면 세균의 냄새 성분을 화학적으로 없애주니까 세척 후에 비린내가 확 줄어들더라고요. 또 일반적인 초음파 세척기는 적은 용량 때문에 불편한데 이건 구 리터라 가족이 많은 집에서도 넉넉하더라고요. 밥그릇 네 개에서 다섯 개, 컵 두 개, 수저까지 한 번에 들어가요. 그리고 이 수산기 발생기는 탈부착이 가능해서 세척통뿐만 아니라 싱크대, 김치통 같은 다른 용기에 끼워서 쓸 수도 있습니다. 다만 물 버릴 때는 통이 조금 무거워서 살짝 불편하긴 해요. 하지만 그 불편함을 감수할 만큼 투명 윈도우로 세척 과정이 다 보여서 심리적으로 되게 안심되죠. 물색이 변하는 걸 보면 아, 진짜 씻기고 있구나 하고 체감이 돼요. 결국 핵심은 하나입니다. 세제 없이 물만으로도 세균과 농약을 깨끗하게 없애준다는 것. 매일 먹는 과일, 밥 짓기 전 쌀, 아이 식기까지 큐엘로 한 대로 위생관리가 훨씬 간편해졌어요. 간단하지만 확실하게 깨끗함을 챙기고 싶다면 큐엘로 살균세척기 한번 써보세요. 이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둘게요. 오늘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